쌤, 여기는 어디예요? 네.
누나를 위한 저의 나름 사적인 선물?
아, 진짜요?
네, 아, 여기 오면 좋아하실 것 같아서.
사적인 여행을 선물하시는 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네, 이거 한번 들어가 보시죠.
예. 여기요?
특별한 공간이에요. 너무 감동하실 거예요.
여기 뭘까요?
일단 누군지 말해드릴 순 없고 어떤 작가님의 공간이에요.
네. 어떤 작가님이실까요? 아, 여기 봐도 돼요?
일단 저기 바로 열지 마.
한번 여기 구멍이 있는데 이 구멍 한번
바로 열지 마.
어?
봐봐요.
우리 아까 구멍 뚫는다 얘기했는데 누가 뚫어놨나 봐요.
아, 그러네.
그러니까.
꼭 저런 거 뚫는 애들이 있어.
아니, 얘기해 주지 마. 나도 볼래.
아, 저 알겠어요.
저도 볼래, 저도 볼래요.
저는 확 왔어요. 예.
일단.
선배님도 아마 보시면 아실 거예요.
<laughs> 나 누군지 알겠다. <laughs> 이제 열어봐도 돼요?
아, 진짜 소녀가 되셨어요.
기현 씨 일로 와봐요.
아, 여러분.
어머, 어머. 야, 이거 봐요.
와.
정말 정말 작은 공간이야.
근데 이렇게 소담한 데 사셨네요.
근데 저기, 저 책들. 아, 여기가 그 강아지 똥의 권정생 작가님의 생가군요. 근데 어쩜 이렇게, 아!
짜잔!
아!
짜잔!
가져오셨네요.
이거 그냥 갖고 온 게 아니라 제가 저희 아이들 읽어주던.
저도 보여주세요. 선생님, 저도 어릴 때 우리 아이들한테 이 책을
와.
그래.
읽어줬었거든요.
그래요.
한 구절만 좀 읽어줄 수 있어요?
그럴까요? 그런데 한 가지 꼭 필요한 게 있어. 민들레가 말하면서 강아지 똥을 봤어요. 내가 거름이 돼줘야 한단다. 내가? 내가 거름이 되다니? 네 몸뚱이를 고스란히 녹여 내 몸속으로 들어와야 해. 그래야만 별처럼 고운 꽃이 핀단다.
그 다음 장을 보면 그래서 이 똥이 민들레를 탁 안어.
꽉 껴안죠. 예.
그러고 이제 한 해가 지나서 꽃이 탁.
너무 좋다.
너무 아름답죠.
관점이 진짜 새로우신 것 같은 게 주인공이 똥이에요.
여기서 이렇게 낮에 수박 드시면서 굴러다니다가 앞에서 황구가 푹 싸고
그랬나 봐.
<laughs> 민들레가 꽃을
몇 달 있다가 그치, 그치.
실제로 키우셨을 것 같아.
틔우고.
아, 모티브를 여기서 얻으셨네.
아, 여기서 있으면 매미 소리 들리고 앞에 보이는 지체에 널린 모든 게 동화 소재가 되셨겠다.
그렇죠. 요 근처에 가면 문학관이 있어요.
아, 그래. 문학관 일단 가볼까요?
네, 거기 가서 좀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죠.
네.
이거는 옛날에 학교였던 데 같아. 그렇지 않아요?
네, 폐교 리모델링 한 것 같아요.
아.
되게 잘 꾸며놨다.
진짜 근사하다.
어머, 고양이들 봐.
우와.
아이고, 너무 예쁘다.
네 마리가.
네 마리 아니야, 여기
5마리.
다섯, 여섯 마리.
6마리.
6마리예요. 안녕. 미안합니다. 좀 지나가겠습니다.
야, 이 녀석들. 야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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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안녕하세요.
열심히 보고 계시네.
예, 반갑습니다.
네. 여기 뭐 관계자분이세요?
저는 생전에 선생님과 가까이 지낸 시쓰는 안상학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예.
아, 시인이시구나.
후배 문인이시네요.
후배라고 하기는 어렵고요.
네.
아버지 뻘 되시죠.
아, 그럼 지금 여기 이렇게 있는 게 권정 선생님께서 평소에 쓰시던
예. 의료 도구입니다. 예.
의료도구요. 많이 편찮으셨었나 봐요.
아, 그럼요. 선생님께서 20살 무렵에 결핵에 걸렸거든요. 그러시다가 한 10년 정도 흐른 뒤에 그 어머니 아버지가 순차적으로 돌아가시고 병이 악화되어서 전신결핵으로 번진 거예요. 예.
아이고야. 그럼 돌아가실 때까지 계속 편찮으셨어요?
그러니까 그로부터 돌아가실 때까지 40년을 이 고무호스 있죠?
네네.
저걸 뱃속에 구멍을 뚫어 놓은 채 40년을 지내셨는데 한번 갈아 끼우고 나면은 사나흘은 이렇게 몸져 누우셔요.
그러셨구나. 네.
예.